많은 골퍼들이 우드를 드라이버처럼 치려다 실수를 하게 됩니다. 모양이 비슷하다고 해서 드라이버처럼 쓸어 올리듯 치면 오히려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페어웨이 우드를 칠 때 꼭 알아야 할 비밀, 바로 쓸어 올리는 게 아니라 눌러 맞히는 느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 위치부터 볼까요? 3번 우드를 칠 때 공을 드라이버처럼 너무 왼쪽에 두면 스윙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을 맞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페이스 밑부분에 맞아서 비거리가 안 나오거나 제대로 된 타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드는 결국 땅 위에 있는 공을 쳐야 하는 클럽이기 때문입니다. 로프트도 많지 않죠. 보통 15도 정도인데 이걸 띄우려면 오히려 살짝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줘야 공이 뜨게 되는 겁니다. 만약 공이 큰 럭비공이라면 밑에 여유가 있어 올려쳐도 되겠지만 골프공은 크기가 작습니다. 지면 바로 위에 걸쳐 있기 때문에 올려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탑핑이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클럽이 공을 눌러 맞히면서 페이스 전체로 공을 감싸듯 맞춰야 하고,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로프트가 공을 위로 띄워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히 스탠스 기준으로만 공 위치를 정하는 게 아니라 왼쪽 겨드랑이 위치를 기준으로 잡는 겁니다. 어드레스에서는 왼쪽 겨드랑이가 공보다 살짝 앞에 있어야 하고, 다운스윙에서는 상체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왼쪽 겨드랑이가 공보다 조금 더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임팩트 순간 왼팔이 곧게 펴지고 클럽과 팔이 하나의 선을 이루면서 클럽 아크의 최저점이 자연스럽게 공 앞쪽에 형성되게 됩니다. 반대로 공을 너무 왼쪽에 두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어드레스 때 제 왼쪽 겨드랑이가 공보다 뒤에 있게 되고 임팩트 순간에는 팔이 뻗어지는 지점이 공보다 뒤쪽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결국 위로 올라가면서 맞히게 되고, 잔디가 긴 경우 어찌어찌 맞힐 수 있지만 대체로 공 윗부분을 치거나 힘없는 샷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공의 위치를 너무 왼쪽에 두지 마시고 중앙보다 살짝 왼쪽, 그리고 어드레스 때 왼쪽 겨드랑이 바로 밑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그게 가장 좋은 위치입니다.